선수 입장합니다.
진짜 잘했습니다.
Nice 패스. 골 패스.
경기 시작됐습니다.
멋있었어요.
어딜까?
제끼세요.
Nice 킥.
그렇지.
공 잡아요. 공 드릴게요.
왼쪽.
Nice예요.
패스.
알아서 하세요.
그렇지.
올라가.
움직여.
Nice shot.
아.
알아서 하셨어요.
다 올라가.
뭐 하는 거야?
한 명 붙어요.
Nice.
한 명 올라가.
Nice 킥.
제껴, 제껴.
그거 하지 말라니까.
잘 쳤어. 천천히 가십시오.
바로 그거야.
잘하셨어요. Nice예요.
Away team number 9.
골 패스.
끝나고 밥 먹을래?
Good shot. Good shot.
한 명.
올라가요.
아, 좋아.
끝나고 밥 먹을래?
제끼세요.
미안합니다.
Nice예요.
아주 좋아.
Nice.
잘하셨어요. 올라가요.
더 보여줘.
그냥 제껴요. 멋있었어요.
달려.
바로 그거예요.
패스 끝내줬어.
Good shot.
Assist.
좋았습니다.
Away team number 7.
잘하셨습니다.
Midfielder.
Nice 킥.
아주 좋아.
패스.
너 마음에 든다.
그래, 제껴. 미안합니다.
잘했어요. 공 잡아요. 자리 잡아요.
내가 패스 끝내줬어.
그렇지. Home team.
바로 그거예요.
Throw in.
내가
Good shot. 공 잡아요.
수비 좋아.
죄송합니다.
돌려.
잘하셨어요.
미안해.
Nice.
그냥 제껴요.
사랑한다, 자식.
그냥 제껴요. 공 잡아요.
Nice shot.
달려.
Nice 수비.
바로 알아서 하세요.
내가 들어가.
수비 돌아와.
한 명 올라가요.
멋있었어요. 그렇죠. Nice 킥.
그냥 제껴요.
Nice 패스.
Yes! 아주 좋았어.
공 잡아요.
멋있었어요.
Nice shot. 공 잡아요.
잡아요.
멋있었어요.
좋아.
Nice 택배.
홈팀.
그렇죠.
앞으로.
그냥 제껴요.
패스 good.
사람 잡아요.
수비 벌려.
Nice예요.
좋아.
좋아요.
잘한다.
올라가요.
수비 수비.
공 잡아요.
패스 good.
그냥 제껴요.
패스 주십시오.
바짝 붙어요.
내가
그렇지.
스루 패스.
그냥 제껴요.
힘있게 해.
좋은 패스였습니다. 뒤로 주십시오.
Good shot. 붙어요.
발 넣지 말고!
디펜스.
제가 할게요.
너 마음에 든다!
패스 죽였어.
홈팀. 스로인.
끝나고 밥 먹을래?
수비 벌려.
내가
홈팀.
끝나고 밥 먹을래?
볼 선언됩니다.
내가
아주 좋아. 어웨이 리드하고 있는 가운데 전반전 휘슬 울렸습니다.
진짜 잘했습니다.
Nice 택배.
패스 감사합니다. 알아서 하세요.
그냥 제껴.
사랑한다, 자식!
Ladies and gentlemen, second half 좀 줘라.
내가 잡는다!
Nice.
내가
사람 잡아 사람.
Nice shot.
좋아.
공 잡아요.
달려. 들어가.
커버해줘.
앞에 있습니다.
너 마음에 든다! 끝나고 밥 먹을래? 사랑한다, 자식!
Nice예요.
Excellent.
패스 좋았어.
Away team. Number
Excellent.
볼 패스.
끝나고 밥 먹을래? 너 마음에 든다!
홈팀.
Brilliant. Run.
Nice 키.
Number 8. Deffielder.
끝나고 밥 먹을래?
한 명 올라가요.
Nice 패스.
홈팀.
Nice shot.
Number 8. Deffielder.
괜찮아.
패스 쩌는데!
공 잡아요. 잘하셨어요. 공 잡아요.
내가 제껴 제껴.
잘하셨어요.
그때 미안해.
놔두세요.
너 마음에 든다.
패스 죽였어.
홈팀.
너 마음에 든다.
내가.
좋아, 공 잡아요.
Away 팀.
Nice예요.
Assist.
Nice 택배.
패스 죽였어.
Number 6.
바로 그거예요. 알아서 하세요.
공 잡아.
공 잡아요.
사랑한다, 자식.
혼자 해. 패스 좋았어.
그렇죠.
Assist. Away team. Number 7. Midfielder.
Good shot. 공 잡아요. 공 잡아요.
너 마음에 든다.
내게 맡겨. 네가 해.
잘하셨어요.
죄송합니다.
잘하셨어요. 붙어요.
내가.
공 잡아요.
런. Nice 패스.
홈팀.
너 마음에 든다.
골 패스.
홈팀.
사람! 사람!
코너킥 찬스.
달려.
Away 팀.
끝나고 밥 먹을래?
Number 3. Deffielder.
그냥 제껴요.
끝나고 밥 먹을래? Nice.
알아서 하세요.
달려.
그렇죠.
내게 맡겨.
바꿔해요.
달려.
Away team.
사람 잡아요.
Nice shot.
Number 3.
한 명 올라가요.
사랑한다, 자식.
한 명 붙어요. 제가 할게요.
죄송합니다.
Good shot. 제끼세요.
홈팀.
Nice 키.
Number 10.
패스 끝내줬어.
Midfielder.
발 넣지 말고.
패스 끝내줬어.
사람 잡아요.
죄송합니다.
홈팀.
자리 잡아요.
Away.
Good shot. 알아서 하세요.
Number 3.
야!
Deffielder.
내가. 내가 패스 주십시오. 혼자 해. 내가. 내가.
경기 종료되었습니다.